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예배를 반드시 교회에서 드려야 되는가? 예? 이 문제 갖고 여러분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 우리 교회에 가게 되면 목사님들이 계속 강조를 하는 게가 어, 교회에 와서 주일을 빼놓지 말고 어, 예배 드려라 이렇게 말하셔요. 그냥 그러니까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아주 급한 일도 있고 주일날에 뭐 이상하게 생일집도 있고 잔치집도 있잖아요. 예? 그리고 또 뭐 그 모임도 있고 그리고 또 어디 여행도 가족 여행도 갈 수도 있고 어쨌든 주일날에는 이 많은 행사가 있단 말이에요. 왜 그런가? 우리 평상시에 일을 그냥 하지 않아요. 주일 내놓고 평상시에 그냥 일하니까 주일날만은 딱 어, 이 가, 자유로운 이 자기절로 이 쉼 시간에 안 배라서 이런 일을 여기서 행사를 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 저 우리 성도님들이 아주 이, 저 머리 아픈 일이에요. 뭐요. 아니, 목사님은 주일날은 무조건 교회에 와야 된다. 교회에 와서 예배 드려야만이 예, 어, 확실하게 성도라 할 수 있고 예, 하나님께 절해 준다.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믿는 이 성도님들은 마음속 부담이 많아요. 사실은. 이게 한 게 우리 하나님 믿는 가족으로서 아주 큰 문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또한 정확하게 알고 우리 하나님 믿자. 그래서 제가 이 제목을 오늘 또 선택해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것이 아주 우리 성도님들뿐이 아니라 앞으로 하나님 뒤에 돌아올 사람들한테도 다 중요한 말씀이니까 제가 확실하게 증거를 어, 남겨야만이 다른 이 모든 분들이 하나님을 신놓고 믿을 수 있잖아요. 부담스럽지 않게. 예수님은 끊임없이 말씀했잖아요. 자유롭게 하라고. 우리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 분명 써놨잖아요.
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했잖아요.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도대체 진리란 무엇인가? 이거 정확하게 모르니까 자유롭지 못해 한단 말이에요, 지금. 제가 이미 말씀드렸잖아요. 진리란 건 하나님이 진 예수님 자체라고. 진리, 진리가 무슨 말씀인가? 천지 만물을 창조를 했잖아요. 그게 진리란 말이에요. 우리 눈으로 다 보이는 게 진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자체가 다, 예? 하나님 신 예수님이 창조했다고 고대 한자같이 끊임없이 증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문제는 여태까지 우리 이 저 성경의 말씀을 아니 정말 옳은가? 이게 아닌가? 이것을 정확한 증거를 찾지 못하니까, 예? 강력하게 이게 옳다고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는 것을 강력하게 말씀 못 드리지 않을까. 그러나 이 증거를 지금 확실히 찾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 저는 담대하게 말씀드리잖아요. 이건 확실히 사실이니까. 그러니까 예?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관건은 진리를 아는 게란 말이에요. 진리를. 진리가 누구인가? 이게 아는 거 중요하지. 무조건 그 중요한 일을 빼놓고 또 저, 그 다 빼놓고 무조건 주일에, 예? 교회 가서 예배 드려야 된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뭐 자랑스럽게 말하죠. 자기는 일 년, 예, 주일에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참가했다. 그것이, 그것이 대단한데, 그런데 딱 그래야만이 하나님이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야만 딱 이 무슨 하나님 있고 죄를 짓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그럼 일반 사람들은 어떻게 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 믿는 우리 장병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뭔데 교회도 없는 먼 병마 초소에 가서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 그분들은 그 교회를 어떻게 하나님 그 교회 가야만 예배 드려서 천국 가게 되면 그분들은 그냥 지옥 가잖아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금방 그거 보니까 해양 노동자들이 바다에서 그, 그 고기잡이 가서, 예, 그분들이 교회를 어떻게 가는가 하면 바다 어디 교회에서요? 그래 그분들은 그냥 천국 못 가요. 그래 그래서 그분들은 죄를 짓고 살아요. 그냥 아니란 말이에요. 절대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예배란 것 똑똑히 알아야만이, 예, 이 정확하게 하나님을 예배를 할 수 있어요. 예배란, 그럼 우리 보사 말이에요. 예배란 단어를 제가 써놨어요. 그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봐요. 이래서 지금 오늘 제목이 예배를 반드시 교회에서 드려야 되는가 하는가, 예? 이 말이란 말이에요. 그 리자는 우리 이미 배웠어요. 배, 배안된 다시 써놨는데, 그러면 이 예배란 말이에요. 예배, 주일이란 말이에요. 이 예배란 게 주일을 가잖아요. 그래서 단어를 리, 이빠이 오늘 배울 게 리가 이게란 말이에요. 예? 이건 간단한 책으로 쓴 게고.
예? 그리고 拜자는 무슨 뜻인가? 이 절하다는 뜻이에요. 절하고 인사하다. 하나님께 인사를 한단 말이에요. 우리, 우리 인간이 주일에 가서 하나님 인사를 한단 말이에요. 찾아가 뵙다 이런 뜻이에요. 拜자가. 그래가 우리 어, 설에남이 가서 우리 부모님께 인사하고 절하잖아요. 이런 우리 조선족 풍속 습관이죠. 이거 한 가지예요. 우리 인간도 하나님한테 찾아서 인사를 한다. 예? 경례를 드린다. 이 말이란 말이에요. 예? 그리고 단어는 이렇단 말이에요. 방문하다. 拜访, 예? 拜年, 우리 세배 드리지 않을까, 인사들, 예? 그래, 부탁드리다, 拜托, 이런 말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 고대 한자를 보게 되면, 예? 답이 나와요. 봐요. 이게 성부, 성자, 성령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이게 성부, 성자, 성령이라는 뜻이에요. 이 인사라가. 그런데 봐요. 똑같은 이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 사람이 하나님 삼위일체 형상을 딱 됐죠. 사람이. 이 사람이 보세요. 이 십자가 밑에 십자가 예수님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한테, 예수님한테 인사를 하려고 갔단 말이에요. 인사를 한단 말이에요. 지금 다. 지금 인사를 하다. 이 삼위일체 하나님 예수님의 뭘까? 예수님한테 지금 이 하나 삼위일체 예수님 된 사람이 지금 예수님한테가 인사를 하러 간다. 이 말이란 말이에요. 拜자 이건 묘해요. 맞죠? 이건 리, 리, 빠라, 어제 배웠죠. 그 전에. 리자 봐요. 이 온 땅은 창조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죠. 삼위일체 하나님 보세요. 이 사람이 인사를 하라, 인사를 하지 않을까? 이 찾아가, 이게 예배를 하지 않을까? 지금 삼위일체 하나님한테 이, 이 죄인이, 사람이 이 삼위일체 하나님한테 인사를 하란 말이에요. 이게 보세요. 이 삼위일체 하나님과 똑같은 사람이 예수님한테 인사를 한단 말이에요. 이 빠이란 게 이렇게 고대 한자는 똑똑하게 써놨단 말이에요. 예? 그래, 이게 무슨 뜻인가? 예배라는 거는 하나님께 인사하는 게지. 딱 주일에 가서 예배를 한다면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주일이란 거는 무슨 게인가? 휴식하란 날이에요. 예? 하나님 천지만물 여섯 번 육 일날 창조하고 저 일째 날 쉬었잖아요. 그래 안식하는 날이란 말이에요. 안식하는 날이. 창세기 이미 있잖아요. 창세기 이 장 일 절, 일, 이 절 제가 읽겠어요. 봐요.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던 마, 마, 만물 좀 창조하시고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였습니다. 하나님 안식을 했단 말이에요. 안식하고 우리 인간들도 그날 일만 하서 뭐 그날은 쉬라. 그 말이란 말이에요. 안식이라는 게. 예? 그런데 후에 우리 저 예수님이 그 다음에 다시 인간이 와서 돌아왔잖아요. 와서 천지 만물 비밀 다 알려주고 천국 어디 있고 어디가 다 알려주고 이 돌아갔잖아요. 그래서 또 그 다음에부터 예수님을 저 그 예수님한테 예배 드린 그게 일요일 됐단 말이에요. 일요일. 거기 그 안식일이 그 다음에 인사하는 날로 됐단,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 이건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그러니까 그런 게 됐단 말이에요. 그 법처럼 됐단 말이에요. 지금 이 세상에. 이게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이거 이거는 맞아요. 그냥 이 주일이니까 하나님 날일까나 맞는데 제가 무슨 말씀하고 하고 싶은가? 강박으로 사람 부담스럽게 하지 말라 이 말이지. 이 안식일에 이 주일날에 개별적으로 집에나 무슨 일이 있으면 떨어져서 그 일을 보아도 된다 그 말이에요. 무조건 주일에 와, 와야 된다 이런 법이 없다 그 말이에요. 왜 그런가? 이 예배란 걸 보면 안단 말이에요. 예배라는 거는 하나님을 예, 찾아서 인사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인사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런데 주일만 가서 인사하면 돼요? 안 된단 말이에요. 날마다 시간마다 하나님과 우리 인사를 해야 돼요. 이건 또 무슨 말인가? 그렇다고 쉬지 않고 그냥 그 기도라 그긴 게 아니라 우리 날마다 하나님과 같이 살아요. 그런데 이걸 마음속으로 깊이 알고 하나님께 감사한 인사를 예? 그냥 해야 된다 그 말이지. 딱 주일에 가야 된다는 게 아니에요. 맞죠? 우리 잔 건 결국은 그건 죽는 거가 아니에요. 근데 다시 눈 떠서 보면 아, 살았잖아요. 어떻게 살았어요? 지금 공기가 지금 우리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공기가 우리를 이게 살리잖아요. 아, 그러니까 감사하잖아요. 아, 다시 또 이제, 이제 햇빛 보겠구나. 그러니까 그러면 이 공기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뭐야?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뭐야? 감사란 말이야. 아, 참, 아, 아, 그, 깨어나서부터 하나님께 인사를 해야 되지. 그게 그 진짜 그 하나님 아는 게란 말이에요. 이해돼요? 그래서 그것뿐 아니라 말이에요. 우리 어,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 일을 해야만이 우리 소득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일이 있다는 건 행복이란 말이에요. 일이 없는 게 안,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 감사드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먹는 것도 그렇죠. 먹는 것도 먹는 것도 아무리 이 하나님께서 막 창조한 준 그거 갖고 우리 인간이 그 재료 갖고 새로운 그 우리 먹거리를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창조해 준 거 우리 그, 그 사용하지. 그러니까 감사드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께 인사하는 거 강하지란 말이에요. 예? 그래 보세요. 그러면 그 예수님이 어떻게 말했는가? 예수님이 말한 게 있잖아요. 요한복음 사 장 십구, 이십육 보자 말이에요. 사 장 십육, 아, 이래, 이래요. 봐요. 이게, 저, 예수님이 그 사마리아 여자하고 그때 당시 말, 말씀 나눈 게예요. 사마리아 여자하고 말을 하는 게란 말이에요. 이렇게 말하잖아요. 어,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 불러라 하니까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 없단 말이 그 하는 말이 옳도다. 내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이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서이다. 아니 예수님이 다 안단 말이에요. 이 여자가 말하는데 여자 신상 다 말 알잖아요. 그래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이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딱 하나님께 예배해야만이 예, 하나님께 인사한다. 이렇게 강조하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 여자가 말하잖아요. 저 우리 조상들이 이 산에서 예배를 하였는데 당신들이 말 예배할 곳은 예루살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해요? 이게 곧바로 지금 어, 주일에 가서 딱 네, 교회에 가서 예배 드려야 되는가 이 말 한 게예요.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예? 때가 이르리라. 이게 무슨 말인가? 진리를 알 때 있단 말이에요. 진리를, 진리신 하나님 누군가 알 때 있단 말이에요. 그냥 봐요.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 임함이라. 이게 곧바로 구원이란 게 예수님 말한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유대인으로 태어났잖아요. 그러니까 구원이 유대인에 있다 그 말이에요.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뭐 영과 진리란 말이에요. 예배하는 게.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기를 하는 자들을 찾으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를 하는 자를 찾는다 말하잖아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말이가 하나님, 신 예수님 말이가 딱 맞단 말이에요. 우리는 우리 속에 예수님이 있어요. 이 저 영이, 영이신 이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 똑똑히 아무 딱 교회 가서 예배를 한다는 그 법이 없단 말이에요. 우리 깨어나자마자 하나님 같이 산다. 이거 알고 하나님께 인사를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영과 진리란 게 진리시 예수님이 하나님이 누구인 것도 알고 내가 살았다는 게 감사하잖아요. 그러니까 눈을 뜨자마자 인사를 하는 게 그게 예배예요. 하나님한테. 아, 하나님 오늘 또 살다 줘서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그게 첫 아침부터 그게 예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날짜 따로 없어요. 근데 어, 지금 어째서 주일에 가서 그 예배를 하는가? 주로 우리 일반 성도님들이 우리 그, 저, 그 신학교를 다니지 않았잖아요. 다니지 않았을까나 이거 하나님에 대해서 정확한 이런 지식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가서 배워야 되죠, 첫째는. 예? 그리고 배우면서 우리 어, 전도를 어떻게 하는가 이런 거 다 상식적으로 다 배우길래 주로 예, 교회를 가야 된단 말이에요. 첫째는 하나님께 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인사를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감사한 기도 드리고, 예? 기도는 수시로 할 수 있어요. 집에서도 할 수 있어요. 그 주로는 우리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식이 많은 목사님들 가서 정확하게 아는 게가 알기 위해서 그 교회를 주로 가고. 그런데 이 또 한 가지 모순은 모든 목사님들이 자기 교회만 구원이 있다고 자꾸 말한단 말이에요. 자기 교회는 구원, 자기 교회에서부터 세상 온 만방을 예, 그 퍼져갖고 구원 이루게 해달라고 자꾸 기도를 하잖아요. 그게 틀렸단 말이에요. 이 세상은 지금 둥근데 어느 때나 다 예수님이 있어요. 다 하나님 꽉 차 있어요. 어디나. 공기 하나님 자체니까. 아, 그런데 구원이 딱 자기네 교회만 있다면 안 된단 말이에요. 다 똑같아요. 이 파별을 만들면 안 돼요. 당을 지으면 절대 안 돼요. 그런데 아, 하나님 같은 하나님 있는데 무슨 교 무슨 무슨 같은 만들어 놓고 이상하게 서로 우기면서 자기네 그 믿는 게가 진짜고 자기는 그건 안 진짜 아니라고 이렇게 자꾸 우기고 있잖아요. 이게 틀렸다 이 말이에요. 다 한 하나님이에요. 다 한 하나님 있는데 왜서 에? 무슨 교단이 그렇게 많은가 말이야. 와 몇백 개씩 만들어 놓고 자기네끼리만 딱 진지가 있다고. 그게 틀렸다 이 말이에요.
예, 절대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예, 진짜 알자면 어느 거 알아야 되는가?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부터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야만이 예, 정확하게 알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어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부터 이십삼 까지 제가 설명드리겠어요. 어, 이걸 정확하게 알면 우리 예배로 예, 정확하게 할 수 있어요. 봐요. 어떻게 쓰는가? 항상 기뻐하라 했잖아요. 항상 기뻐하라. 사람이 그런데 항상 기뻐할 수 있어요. 이 세상 삶이 속탄 일밖에 없는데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는가? 이거는 하나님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천지, 우리 인간을 어, 창조한 게가 하신 목적이, 우리 마음을 창조하신 목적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된 우리 인간을 위해서 창조해줬다는 그 비밀을 정확하게 알게 되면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봐요. 이게 정확하게 알게 되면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어요. 봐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이십팔 절 봐요. 하나님의 자기 형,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 하나님 자기 형상대로 된 사람한테만 복 줘갖고 이 땅에는 만물을 다스리라는 이런 축복을 줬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 이 만왕이 왕, 왕이, 이, 이, 그 모든 이 지구의 왕이란 말이에요. 사람이란 자체가 하나님 형상을 됐잖아요. 축복해서 그리고 이 다스리자, 땅을 정복하라. 예? 땅이 충만해서 이 땅에 있는 모든 마귀를 다스리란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아, 기쁠 수밖에 없잖아요. 이 축복, 가장 큰 축복 줬는데 안 기뻐요? 그러니까 이 공기부터 시작해서 우리 그 만물이 우리 사람한테 줬을까나 이 도리를 알고 기뻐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했구나. 그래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실지. 그러니까 그냥 두 번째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게 이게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앉아서 기도만 하라는 그 말이 아니에요. 이건 무슨 말인가? 우리 인간은 일어나서 무슨 사업, 뭐, 저 아침에 예, 볼일 다 보고 그리고 저 일터로 나가잖아요. 그때부터 이 세상은 이 마귀들이 다스리니까 위험이 항상 존재하고 가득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를 순간에 어떤, 어떤 일을 시작할 때 기도를 간단하게 마음속으로 하라 그 말이에요. 저를 어, 마귀한테 시험 들지 않게 어, 도와달라고 어, 이 일 어떻게 잘 되게 해주십시오. 순간에 순간 마음속으로 기도를 하라 그 말이에요. 쉬지 않고 기도하라. 그리고 또 어떤 일이 또 새로운 일 시작하면 또 하고 하고 그 말이지 쉬지 않고 그냥 기도하라 그 말은 절대 아니에요. 다 알고 들으란 말이에요. 행동하란 말이에요. 그리고 범사에 감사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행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말씀 딱 맞잖아요. 만물을 우리한테 다 줬으니까 하나님 다 사람한테 아 그러니까 모든 일에 감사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안 그래요? 그리고 모든 일이 있다는 게 일이 있다는 거 감사하게 돼야 돼요. 일이 있어야만 우리 인간이 먹고 살잖아요. 일해서 그 다음에 자기 가족도 먹여 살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이 있다는 걸 감사하게 생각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 그 말이에요. 그리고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이 그래서 이렇게 그 안배 하나님 그 안배 아래서 이렇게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뭐 범사에 감사하는 게 모든 일이 감사하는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아주 중요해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이게 아주 중요하단 말이에요. 어, 인간이 자기 머릿속에 성령이 있는 건 모른단 말이에요. 아니, 대부분 지금 그 칠십칠억 인구 된다는 사람 중에서 얼마나 사람이 믿어요? 하나님 믿는 사람 없단 말이에요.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사람, 이 하나님 성령 소멸한단 말이에요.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 성령 소멸한다 그 말이에요. 얼마나 이 무서운 일이에요. 그 사람들 다 지옥 가요. 그래 뭐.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한테도 실제 그 사람들 아주 마음 좋은 사람들도 많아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도. 그런데 그 사람들이 이 하나님이 모른다 안 믿는단 말이에요. 아, 그 세상 그렇게 또 만들어졌으니까. 그러니까 이 하나님 대해서 선도는 아닐까. 이게 그러니까 나라의 그 정치가 또 관계 있단 말이에요. 이게 큰 문제란 말이에요, 지금. 그러길래 어, 너무 어, 이게 저 우기지 말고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알고 믿어서 그건 낭비 없어요. 그게 본저에 안 들으니까 하나님 믿는 건 본저에 안 들어가요. 예? 이 그 머리 이 관념만 바꾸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성령 소멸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다른 말 아니에요. 그리고 예언이 멸시하지 말고, 이게 무슨 말인가 잘 알아들어야 돼요. 예언이 멸시하지 말라는 게 뭔가 하면 성경이 뭐 말해요? 천지 어떻게 창, 창조되고, 예? 그리고 인간이 어, 어떻게 창조되는데 어떻게 지금 고난이 당하지 않고 마귀들한테 막 세상에 고난당하죠. 그래서 마귀 너네 그냥 마귀 속에 살게 되면 지옥 가고, 그 다음에 너네 어, 그 하나님 말, 하나님 믿고 하나님 말씀 듣고 그 계명대로 살게 되면 천국 간다는 게 그 예언이에요. 그리고 천국과 지옥, 천국 있고 지옥 있다는 거 정확하게 써놨는데 이것도 안 믿는 게 이 예언을 멸시한 게예요. 그, 그거 믿지 않단 말이에요. 그걸 말해요, 지금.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는 그 말이에요. 절대 이게 이 성경 말은 하나님 말씀에 딱 맞아요. 그걸 잘 알아라 그 말이에요. 그리고 범사에 헤어라 좋은 것을 취하고. 그럼 이 하나님이 땅을 정확하게 알면 좋은 일만 하지 않아요. 좋은 거 취하라 하잖아요. 모든 일 중에서 악한 건 그, 저, 듣지도 말랬죠. 그리고 보죠. 악한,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악은 이상하게 사람 달콤하게 접, 접근하죠. 마귀들이. 얼린단 말이에요. 여자들이라 미인들이라. 그리고 좋은 그 무슨 그, 아, 음식으로 그리고 그 뇌물로 이렇게 얼려갖고 그 사람 또 이 나쁜 들 인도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악도 좋은 거라도 버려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잘 분석할 줄 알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봐요. 평강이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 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하잖아요. 꼭 옵니다. 예수님 꼭 강림해요. 그러니까 그 오기 전까지 이 영혼을 잘 지켜갖고 흠 없이 보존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린다. 그리고 확실하게 축복드린다. 그러니까 모든 분들께서 이, 어, 예배에 대한 상식을 정확하게 알고, 어, 이게 저 주일 가지 말라 말이 아니에요. 주일은 참가하되 급한 일이 있으면 빠져도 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평상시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항상 하나님께 예배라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라 그 말이에요. 오늘 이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